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찾으시자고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합시다. 제가 먼저 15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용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또 한 사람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작을 받았으니 그러므로 가지 말라 하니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에 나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한 비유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비유의 내용들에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16절 말씀부터 예수님의 비유의 내용들을 시작하는데 16절 말씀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16절 말씀입니다. 16절 말씀 외에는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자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잔치가 큰 잔치라고 합니다. Big, Great Banquet이라고 합니다. 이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이 잔치에 대해서 다른 성경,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면 22장에 보면은 이 banquet이 어떤 banquet인지, 이 잔치가 어떤 잔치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고 있습니다. 22장의 내용들을 보면 사실은 이 사람이 여기서는 이 잔치를 베푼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보면은 이 사람이 임금으로 나옵니다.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 임금이 잔치를 배설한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은 그 임금이 잔치를 배설하는데 무엇 때문에 잔치를 배설하냐 하면 그 아들 때문에 잔치를 배설한 것입니다. 아들의 결혼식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큰 잔치라고 표현하는 것이 이 큰 잔치는 사실은 임금이 베푼 잔치요. 이 잔치는 자신의 아들의 결혼식을 위한 잔치입니다. 여러분, 그 잔치가 누가 배설하고 또한 무슨 목적에 배설하냐에 따라서 그 잔치의 규모와 또한 그 잔치가 어느 정도의 풍성함과 또한 어느 정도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을까, 오게 될까 하는 기대를 우리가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임금이 잔치를 배설하고 자신의 아들의 결혼식을 위해서 잔치를 배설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기대를 갖게 되냐면 이 잔치는 대단히 아름다우며 또한 규모가 대단히 클 것이며 또한 여기에는 많은 풍성한 먹거리들이, 볼거리들이 가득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즉 신기한 것이 넘쳐나는 잔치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도 그런 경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20대 때 돌도 씹어먹는다는 그 나이 때에 누구네 집에 잔치를 한다고 초대를 받게 되면 그 전날부터 이렇게 굶으면서 전의를 불태웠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없는지 모르지만, 예, 하여간 누군가 잔치를 베풀고 잔치가 벌어진다고 하면 사람들은 그 잔치 때문에 온 마음을 쏟고 거기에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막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잔치요, 그 아들의 혼인잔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기대했을 것입니다. 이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이 잔치에 참석하고 초대를 받았던 사람들의 다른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기대했던 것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합시다. 17절과 17절, 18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아멘. 잔치할 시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청하게 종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거 유대적인 상황입니다. 유대적인 상황에서 잔치는 어떻게 벌어지게 되냐면 첫 번째, 초대가 있습니다. 그 초대는 잔치가 벌어지기 전에 이미 오랜 전부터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잔치를 갑작스럽게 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예언되었고 얘기되었고 미리 광고되어서 사람들에게 아, 잔치가 있구나 하는 사실을 숙지하였고 또한 그들은 이미 초대되었던 자들입니다. 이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잔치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되었던 사람들을 초대하러 보낸 것입니다. 이들은 이미 잔치에 참여하기로 약속되었기에 초대받아서 이제 이들은 바로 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때에 마지막 이 내용을 보면 모든 것이 준비되었으니 되었다 하매 다 일치되게 사양하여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 일치되게 excuse를 하는 것이에요. 다 일치되게 나는 못 가게 된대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임금의 잔치요. 또는 그것은 아들의 혼인잔치입니다. 근데 일치되게 지금 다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들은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이들은 다 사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Excuse를 만들고 있습니다. Make excuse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excuse는 사실 미국 영어 성경에서 보면 make excuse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들이 사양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사양을 한 것이지만 한국 성경도 그래서 사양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단어는 사양의 의미보다는 핑계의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래서 원문의 단어의 의도는 사양하다 또한 거절하다는 있지만 여기서는 핑계를 대다라는 것이에요. 즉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석하고자 하는 의도가 없었던 것이에요. 무엇인가 이들의 마음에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들은 함께 모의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함께 무엇인가 통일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공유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참석하지 않는 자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일치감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왜 이들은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않기 위해서 암묵적인 의도적인 불참의 의사를 밝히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 왕의 잔치 자리에서 잔치에 나가는 것을 꺼리게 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비유 속에서 그 다음 내용을 통하여 우리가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이제 나머지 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18절에 볼까요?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사람의 excuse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람이 나는 참석하지 못하겠습니다 하고 핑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나는 지금 밭을 샀기 때문에 나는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이 한글 성경에는 정확하게 그 의도가 분명하게 나오지 않지만 영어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The first said, I have just bought a field. 나는 지금 언제인지 모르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가까운 시간 내에 I have just bought a field. 나는 지금 막 밭을 산 상황입니다 라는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 속에 이 사람이 지금 뭔가를 한 것입니다. 자기는 바쁘다는 것이에요. 지금 밭을 샀습니다. 이 사람이 밭을 왜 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이 사람은 지금 밭을 샀는데 밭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이 사람 밭을 산 사람은 갑작스럽게 밭에 나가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이 사람의 핑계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은 아무래도 내가 나가봐야겠으니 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영어 성경에 보면 I must go. 나는 반드시 나가봐야 합니다. I must go 하고선 지금 나가는 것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And see it. 나는 그것을 봐야 되겠습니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은 반드시 나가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유가 무엇이냐면 see it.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어느 쇼핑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매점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에게 누군가 다가옵니다. May I help you? 라고 물어보지요. 근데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Just looking around. 이 말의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Just looking around. 이 사람 밭을 샀습니다. 근데 하는 말이 뭐냐면 나 밭을 사서 왕이 초청하는데 가고 싶지 않아. 왜 가고 싶지 않으면 just looking around. 내 밭을 그냥 보고 싶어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유가 타당하지 못하면 이 사람은 밭을 사서 밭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왕의 만찬에 왕의 초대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의 밭을 그냥 둘러보는 것에 이유를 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둘러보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슨 중요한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왕의 초대를 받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왜 둘러보기 원했을까요? 이 사람의 의중을 우리가 전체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은 자기의 산 밭을 둘러보면서 흡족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 밭을 샀어. 나는 여기에서 만족해. 나는 이 밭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곡식과 내가 원하는 식물을 심어서 나는 많은 소출을 얻게 될 것이야 하는 꿈을 꿨을 것입니다. 자기의 인생에 주어진 모든 상황, 자기가 얻고 또한 취한 그 모든 것들에 취하여서 자기의 마음에 만족함을 누려 그것에 취하여 그 만족함을 얻기 위하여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를 거절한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럼 두 번째 사람은 왜 거절한 것일까요? 그의 핑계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19절 말씀입니다. 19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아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댔습니다. Make excuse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지금 I have just bought a ox입니다. 지금 yoke, the five yoke of oxen을 샀습니다. 지금 5겨리의 소를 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 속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소들은 어떤 소입니까? 밭을 가는데 사용하는 소들입니다. 여러분, 다섯 겨리는 몇 마리의 소냐면 10마리입니다. 한 겨리에 2마리입니다. 즉 10마리의 소를 산 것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10마리의 소를 산 것과 왕의 초청을 받은 것과 왜 그것이 excuse가 됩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지금 그것을 시험하러 간다 합니다. And I'm on my way to try them out. 여러분, try them out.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시험하는 것이에요. 어떤 시험을 합니까? 밭을 잘 갈 수 있는지 안 갈 수 있는지 그 소들을 시험하는 것이에요. 이제 여러분, 이 사람이 10마리의 소를 끌고 밭을 갈 수 있는 그 밭의 양, 밭의 크기는 무지하게 큽니다. 이 사람이 우리가 부자인가라고 생각해 보시지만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은 사업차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는 사업차 가야 됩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면 소를 사고 파는 소장수인 것입니다. 근데 좋은 소를 사서 그 좋은 소를 이 사람은 밭을 잘 가도록 훈련해서 파는 것이.
이 사람은 지금 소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 소를 지금 시험하러 가야 한답니다. 근데 정말 이 소를 시험하는 그 시간, 그 날이 왕의 혼인잔치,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 사람은 소를 전문적으로 매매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미 소를 살 때에 그는 무엇을 봤냐면 이 소가 정말 밭을 잘 갈 수 있는 힘 있는 소인지를 이미 결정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소를 사러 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사람은 소를 살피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날 매매를 해야 될 상황도 아닙니다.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면 이미 자기의 결정을 다 정해놓고 이미 필요한 것들을 정해놓고 그리고 다시 그 소를 보러 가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 사람은 왕에게 핑계를 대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당한 핑계가 아닙니다. 세 번째 사람을 보십시다. 이 사람은 어떤 핑계를 대고 있는지 우리가 20절 말씀에 이렇게 핑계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장가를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여기 보면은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I just got married. 나는 지금 나는 결혼했습니다라는 뜻입니다. 난 지금 결혼했습니다. 여러분, 막 결혼하는 것은 여러분 축하할 일이지요. 막 결혼한 사람에 있어서 결혼은 일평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 사람은 이유가 됐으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 결혼했다는 건 지금 당장 결혼했다는 표현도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결혼을 얼마 전에 금방 결혼했다는 의미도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내 혼자 있을까봐 남겨놓고 자기 혼자 왕의 혼인잔치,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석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유대인들의 혼인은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벌어졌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와이프가 혼자 남겨진 것이 끝내 마음을 좀 아프게 해서 그것 때문에 염려가 돼서 excuse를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몇 가지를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루 언제 이 사람이 결혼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루 동안에 잠시 잠깐 자기 아내를 홀로 두고 결혼식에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석하고 자기가 이미 간다고 약속했던 그 자리에 가는 것이 정말 그 정도 가지 못할 정도의 큰 문제인가 하는 부분이 첫 번째입니다. 만약 그럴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아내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아내와 잠시도 나는 떨어질 수 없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에는 혼자만이 아니라 자기 아내를 함께 동반하여서 왕의 혼인잔치에 참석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아내를 동반하여서 그 혼인잔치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일에 있어 다른 일에 매여서 결혼이란 핑계를 대고 이 사람은 왕의 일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보면 이 사람은 강력하게 거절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make excuse. 나를 좀 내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내가 이런 이유가 있으니까 좀 양해해 주십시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 뭐라고 합니까? So I can come, I can come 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그냥 나는 갈 수 없어라는 어떤 그런 의미, 능력적인 의미가 아니라 원문을 보면 이런 의미입니다. I never go, never come. I can go. Don't ask me. 난 절대로 갈 수 없어 라고 강하게 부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이유가 있었지만 그 이유 속에서 강력하게 자기는 갈 수 없다고 표현하며 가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세 사람의 이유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세 사람이 된 excuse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 비유가 예수님께 주신 목적과 의미를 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왜 이 비유가 우리 가운데 어떤 의미로서 주어지게 된 것입니까? 이 이유를 좀 밝혀봅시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이 잔치를 베푼 임금은 누구입니까? 본문에 보면 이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잔치를 베풀었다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혼인의 아들의 혼인잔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잔치를 배설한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대가 왜 큰 잔치, Great Banquet이라고 부릅니까? 왜냐하면 이것은 그 아들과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아들이 불러낸 곳이, 불러내서 그 아들과 함께 있는, 아들과 교제할 수 있는 잔치이기 때문에 큰 잔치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이것은 Great Banquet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잔치를 배설하였습니다. 그 잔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을 위한 구주로 그분께서 잔치를 배설해서 초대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좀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얘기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Read together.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서 무엇을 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여기서 이 구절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두면 이들이 멸망하기 때문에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은 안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신 목적은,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함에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구원이란 여러분의 육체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까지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기울이며 그 영혼을 구원하여서 여러분의 온 몸을 멸망치 않고 생명 가운데 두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오심은 우리 가운데는 큰 잔치요, 복된 초대며 또한 우리 가운데는 가장 중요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God calls you to His great banquet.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여러분의 영혼을 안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안전한 곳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이제 초대장을 우리 가운데 주신 것입니다. 내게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멸망하기로 원치 않는다면, 너희 영혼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진노 가운데 있기를 원치 않는다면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그리스도께만 나가야 우리의 생명의 안전함이 있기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초대하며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봤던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세 사람의 비유 가운데 그 세 사람들은 각기 excuse를 합니다. 각기 나는 이래서 못 갑니다. 나는 이래서 못 갑니다. 나는 이래서 갈 수가 없습니다라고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합니까? 왜냐하면 여전히 하나님의 초대장을 받고 있는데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이유 때문에, 자신의 삶의 문제 때문에, 자신의 형편 속에서 자신을 위한 삶 때문에 여전히 그 초대장에 대하여 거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부르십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 가운데 더 이상 미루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초대장을 받은 자들이 더 이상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기를 머뭇거리며 또한 포기하며 또한 어떤 이유 가운데서 자신의 삶들을 거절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거절은 여러분의 영혼을 결코 안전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들을 하며 그 일들을 반드시 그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셔드린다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수많은 결정들과 지나온 여러분이 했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며 가장 가치 있는 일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결정했던 수많은 인생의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수많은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보다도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며 그 초대장에 여러분이 응답하는 것은 그 모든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며 더 중요한 일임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이 그리스도 없는 인생을 산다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주어진 낙을 누리며 평안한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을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인생을 마치는 그때에 여러분은 갈 곳이 없어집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가운데 놓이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인생은 마치 화려한 쇼 앞에서 연극하는 연극인 것 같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이란 무대 속에서 여러분은 각기 여러분의 모습들을 드러내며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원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연극합니다. 그것을 표현하며 드러내며 여러분 나타냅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고 박수도 하며 때로는 여러분의 슬픔에 같이 동감하여 슬퍼하기도 하며 또한 같이 함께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화려한 조명과 그 모든 박수와 환호와 함께 즐기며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 막을 내릴 때가 옵니다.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 여러분 이 땅을 떠나는 그때에 여러분의 무대가 이제 끝이 나고 여러분이 뒤로 퇴장할 그때에 여러분은 정말 갈 곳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막이 내릴 때에, 커튼 뒤에 있을 때에 누가 여러분을 맞이하며 누가 여러분의 남은 영원한 삶 속에서 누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까? 여러분은 그분을 모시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분을 만나셨습니까? 모든 화려한 인생의 조명들이 꺼지는 그날에 여러분이 돌아갈 집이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화려한 날들은 지나갑니다. 마치 쇼와 같이, 마치 무대에 선 것처럼 모든 빛나는 순간들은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단과 결심 속에서 여러분의 영원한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결정해야 될 그 날이 옵니다. 그때 어디로 가시려 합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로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름 앞에 거절하고 살다가 그것을 부인하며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삶의 이유 때문에 그것을 쫓아 살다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날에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시려 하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마음에 주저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지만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내게 초대하시는 그 초대에 대해서 내가 응답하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싶습니다. 내 인생을 새롭게 하고 싶습니다. 내가 여지껏 살아왔던 삶에서 돌이켜 이제 내 영혼의 안전한 닻을 이제 하나님께 내리고 싶습니다. 라고 마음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부르신 그분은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그분은 무한한 사랑과 또한 용서와 또한 관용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만약 손을 내밀어 하나님 내 손을 잡아주십시오. 내 인생의 닻을 주님 앞에 내리고 싶습니다. 내 살아왔던 모든 삶을 돌이켜 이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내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내가 하나님 없었던 내 모든 인생을 이제 끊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 앞에 내가 이제 내 인생을 돌이켜 하나님과 더불어 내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나는 고백을 여러분 한다면 여러분이 내민 손에 대하여 하나님은 결코 외면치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민 손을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에게 나오시는 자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은혜의 하나님의 부르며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그랬습니다. 여러분보다 앞서 우리는 모두가 다 그분 앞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그리고 내 영혼을 안전하게 해주시기를, 그리고 내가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살기를 소망해서 우리는 이미 앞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자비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미 앞서, 여러분보다 앞서 이미 많은 사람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여러분은 서셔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여러분이 핑계와 이유를 대면서 왕의 부르심 앞에 거절하며 부인하며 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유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때 어느 시기에 여러분의 인생이 이 땅에서 종말을 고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인생이란 때로는 길고 때로는 멋지고 때로는 화려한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은 인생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코에서 호흡이 끊어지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고 말을 합니다. 인생은 찬란히 빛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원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잠자리에 들어서 내일을 기대하며 하루를 마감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코에서 호흡을 빼앗아 가시는 그 순간 여러분의 찬란했던 그 영광은 하루아침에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그때가 이르기 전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그 또한 이미 앞서 그 부르심에 응답했던 분들은 내가 그 하나님의 잔치에서 나는 풍성과 풍요를 누리고 있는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곳이 어디입니까? 아들과 함께하는 풍요의 잔치입니다. 여러분은 그 풍요의 잔치에서 베푸시는 그 은혜의 모든 것들을 누리며 맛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풍요의 잔치에서 외면된 채 다시금 여러 가지 이유와 또한 여러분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excuse하며 여러분이 여전히 여러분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오늘 부르신 그분 앞에 온 마음을 다하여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이